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갑자 일주 여자분의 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열두 지지운을 중심으로 생활에 참고가 될 수 있는 내용을 일주별로 올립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질문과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갑자 일주 여자분이 갑인운을 만나 편관과 겁재운을 보면 합이 되어 겁재가 되므로 시모의 질병이나 사고, 재산 손실이 발생할 수 있고 남편의 첩으로 인하여 애정의 분열이 발생하거나 결혼, 결혼 상대에게서 경쟁자가 나타날 수 있으며 남편의 모략으로 배신, 명예손상, 관형을 당할 수 있거나 남편의 이중살림이나 남편의 첩이나 자매로 인하여 부부 불화하거나 또는 여자친구의 도움으로 어려운 고통이나 재난을 극복하거나 대업을 성취할 수 있거나 월주에 편관이 또 있으면 의협심으로 인하여 손해를 보거나 부부 불화하거나 또는 식신을 만나면 성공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자 일주 여자분이 편관과 편인운을 보면 어려운 상황이 교묘하게 몰려와 사기, 손재, 가나, 가혹한 재난이나 형벌을 당할 수 있으며 공직자는 모함, 배신, 실수, 궤변으로 직장을 잃거나 누명이나 형벌을 당하거나 사업가는 세금 과중 차압, 경기 침체, 사업 부진을 겪거나 화재, 천재지변, 파산, 부도를 당하거나 남편이 어려운 상황인데 자녀가 질병으로 고생하고 남편의 외정으로 가정을 버리거나 자녀를 학대하거나 남편과 모략한 것이 실패나 손해를 보고 고통, 재난, 질병과 변덕, 사기, 배신이나 전쟁이나 재난이나 흉년으로 재산 손실이 있거나 또는 편인이 용신이면 군인이나 수사관은 지략과 함정수사로 명성을 얻거나 또는 월주 편관은 기복이 심하며 불만족한 배우자를 선택할 수 있으며 예술 방면으로 성공할 수 있고 월지 편인은 수입이 적고 지출이 많고 보람이 적은 운이 오고 여명은 좋은 남편을 만나나 금전운이 약한 운이 함께 옵니다. 갑자 일주 여자분이 편, <clears throat> 갑인운을 만나 편관과 편관운을 보면 편관을 용신으로 할 경우에만 큰 명성을 얻고 사업 번창하고 직위 승진하고 남편의 발전으로 가정이 화목하거나 또는 편관이 기신이면 형제의 유고, 자녀 질병, 재난, 과중한 세금, 투옥, 남편 가정사의 어려움, 가난으로 월주 편관은 항상 장애가 있고 남에게 피해를 줄 수 있고 식상과 비견이 있어야 흉이 복으로 변합니다. 갑자 일주 여자분이 병인운을 만나 편인과 겁재를 보면, 보면 편인이 겁재를 도우니 시모와 직장을 극하고 돌발사고, 재난사기로 건강을 잃고 시모를 잃을 수 있고 대부문제로 사기를 당하고 계가 깨져 가정 파탄을 겪고 고향을 떠나고 외모는 좋으나 내심은 엉큼하고 여성으로 인하여 배신이나 사기 및 돌발사고를 당하여 손재하거나 이복 형제가 부친의 재산을 분탈하거나 재산 분쟁이나 궤변이나 불의의 난을 당하고 재산이 부족하면 편인을 억제하지 못하여 사기나 도적질을 하고 기술이나 예능을 배우면서 재산을 낭비하거나 이복 형제나 외삼촌과 협력하여 재산을 사취하거나 낭비하거나 만성질환자는 투약을 게을리하여 병이 재발하거나 겁재가 용신인 경우 여형제나 부하의 도움으로 사업이 발전하고 재산을 일으키고 월주 편인은 남을 위해 노력을 해도 성과가 없으며 경솔한 결혼으로 불만이 많고 정신적 장애로 사업을 중도에 포기하고 변태적 질병이 있거나 방탕하면 폐가 망신하고 재성과 관성이 있으면 예술 방면으로 성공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자 일주 여자분이 병인운을 만나 편인과 편인을 보면 편인이 용신인 경우에 식상을 억제하여 재산을 취득하거나 편인과 상관이 합하여 재성이 되어 편인을 제어하면서 식신이 용신이면 식신으로 큰 재난을 당하거나 여명은 자녀인이 박하고 월주 편인은 생사별을 겪고 일생이 험난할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자 일주 여자분이 병인운을 만나 편인과 편관운을 보면 어려운 상황에서 교묘하게 어려운 상황이 교묘하게 몰려와 사기, 손재, 가혹한 재난, 누명, 형벌을 당하고 공직자는 모함, 배신, 실수, 궤변으로 직장을 잃고 사업가는 세금 과중, 차압, 경기 침체, 사업 부진, 화재나 천재지변, 파산, 부도로 를 당하거나 남편이 어려운 상황인데 자녀의 질병, 남편의 외정으로 가정을 버리거나 자녀를 학대하거나 남편과 모략한 것이 실패나 손해를 보거나 전쟁이나 재난이나 흉년으로 재산 손실이 있거나 또는 편인이 용신이면 군인이나 수사관은 명성을 얻고 월주 편관은 기복이 심하며 불만족한 배우자를 선택할 수 있으며 예술 방면으로 성공할 수 있고 월지 편인은 수입이 적고 지출이 많고 보람이 적은 운이 오고 여명은 좋은 남편을 만나나 금전운이 약한 운이 함께 옵니다. 갑자 일주 여자분이 무인운을 만나 비견과 겁재운을 보면 부친이나 시모와 불화하고 사업에 실패하거나 손재하고 가산탕진이나 부친이나 시모의 병고나 사별을 겪고 가족이 많으면 분함이 많고 생가를 떠나며 또는 겁재인 종업원이나 자매의 도움으로 회사가 발전하고 사업을 확장하고 유권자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월지 비견은 편, 편관이 필요하며 개성이 강하고 완고하여 편관으로 억제해야 좋은 운이 함께 옵니다. 갑자 일주 여자분이 무인운을 만나 비견과 편관을 보면 형제와 이별할 수 있으며 고집으로 독립하며 비견이 많으면 자주 성가하고 또는 소송이나 시비, 구설수나 배신으로 실직을 당하고 이주하거나 여행을 하고 편관으로 인하여 고통, 질병, 재난, 천재지변을 겪을 수 있고 직업에 경쟁자가 있거나 혼인에서 경쟁자가 있거나 경쟁이 치열함을 의미하고 실패 가능성을 시사하고 명예나 권력에서 시비가 있고 남편이 시아버님을 극함으로 힘이 들며 시댁을 보살펴야 하고 남편으로 고생하고 형제와 이별수가 있으며 편관과 양인이 동조하면 군인으로 권세를 잡기도 하고 친구의 도움으로 명성을 얻고 승진하고 어려움을 이겨내고 월주 편관은 육친과 친우로부터 피해를 보거나 도난이나 사기로 불화를 겪고 근친자로부터 피해를 당하거나 질병을 겪거나 또는 양인과 편관이 함께 있으면 크게 발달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자 일주 여자분이 무인운을 만나 비견과 편인운을 보면 편인이 대인, 대인관계가 나쁘고 잦은 이직이나 이사를 하고 부친의 유고나 사업 실패, 운세의 기복이 심하고 의식주가 곤궁해지고 동생이나 형제에게 희생당하고 겉으로 온후하나 내면은 냉혹하고 사업인은 사기, 질병, 사업부진, 실패 또는 도산하고 편인으로 매사가 고민이고 손재수를 당하고 외가로 인하여 손재할 수 있고 비견인 육친으로 손재할 수 있는 운이 오고 편인은 부친의 재혼을 의미하고 아들로 인하여 곤경에 빠지거나 아들과 인연이 나쁘고 편재와 편재가 편인을 제어하면 기술이나 예능으로 발전할 수 있으며 비견이 용신이면 동업하여 회사를 설립하고 친우와 형제의 도움으로 자금 지원을 받으나 신왕하면 동업에 실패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자 일주 여자분이 경인운을 만나 식신과 겁재운을 보면 사원이나 자매의 도움으로 생산이 배가하고 수익이 증가하고 대기업을 일으키고 돈은 남이 빌려주므로 인덕이 필요하고 여행자나 지인의 도움으로 직장을 구하고 사업을 시작하고 또는 사원이나 자매가 돌연한 사고를 일으켜 수익의 차질이 발생하고 첩의 아들과 첩의 득세하니 괴롭고 월지 겁재는 불행한 일로 물리적 이익을 얻고 남에게 부탁한 일이 성과를 보거나 여성은 첩으로 있다가 아들을 낳거나 식신이 편관을 억제하고 나를 보호하고 월지 식신은 창의적이고 정신노동에 적합하고 증권 투자에서 이익을 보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자 일주 여자분이 경인운을 만나 식신과 편인운을 보면 편인은 질병, 실직, 사업 실패, 사기, 도난, 실물 배임 등으로 손재하고 소화기 계통, 유행성 질환, 피부질환, 신경성 질환을 겪고 편인은 변화가 심하니 매사가 지연되고 결과를 예측하기 어렵고 아들이 병고나 사고로 가사의 어려움이 발생하고 피임이나 유산을 겪고 출산 시 고생을 하고 아들에 대한 기대가 커서 불화하고 월지 편인은 도난이나 사기를 당하고 역마와 육해와 겁사를 보면 질병으로 고생하고 어린이와 노인은 질병으로 고생하고 가산이 기울고 생활이 어렵고 불면증, 식중독, 연탄가스 중독, 심신이 불안하고 공포증을 느끼고 사업인은 사기, 배신, 돌발사고, 경기침체, 사업부진으로 파산을 당하고 직장인은 실직, 좌천, 회사의 경영불안, 조업단축, 수익 격감, 생활고, 이사나 직장의 이동, 사업의 변경을 하고 월주가 편인 식신이면 평생 고생을 할 수 있고 중복하면 자식이 적고 훗날 이별할 수 있고 정인이 있으면 의지가 박약하고 재성이 없으면 글은 잘 쓰나 가난한 운이 함께 옵니다. 갑자 일주 여자분이 경인운을 만나 식신과 편관운을 보면 식신으로 의약품을 개발하고 연구하여 물질이 풍요롭게 되고 가난을 극복하고 무기를 발명하고 건축, 연구 및 개발로 인간을 해방시키고 문명의 혜택과 경제활동으로 발전한 모습이고 빈곤, 질병, 생활고에서 사업이 성공하고 경기회복, 특허, 사업 종목이 적극적으로 급격한 향상을 하고 고질병의 특효약을 찾아 치료하고 천재지변의 고통에서 평화와 풍년으로 행복하고 혹한 혹사에서 냉난방을 설치하는 모습이고 여명은 자식을 낳아 행복하고 외간 남자의 문제를 아들이 해결해주고 또는 첩의 아들을 양육하기도 하고 계약결혼이 어려움을 겪거나 결혼을 하고 편관이 희신이면 크게 발달하고 월지 편관은 불평불만이 많고 자만심으로 타인과 충돌하고 아들을 낳거나 남편의 질병으로 고생하나 의약으로, 의약으로 치료하고 총명하나 남편과 아들이 불화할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자 일주 여자분이 임인운을 만나 편재와 겁재를 보면 합법적인 방법으로 손재, 재산을 손실하고 첩의 애정 갈등이 생기고 여건의 변동으로 재산 손실, 본인의 수술, 부친의 질병이나 돌연한 사고로 재산 손실이 있고 타인을 살인 강도하는 범죄 행위에 연루되고 신왕자는 사기 부도 사고로 재산 손실이 있고 부친의 유고나 사업 실패를 겪고 신약자는 종업원이나 여자 여행자나 후배의 도움으로 사업에 성공하거나 여성으로 인하여 후원금, 학비 보조, 의연금, 지원금이 들어오고 여성 후배의 도움으로 투기죄를 취득하고 또는 부친이나 이복 형제로 걱정하거나 재산을 지출하거나 여성에게 돈을 빼앗기거나 첩과 처남으로 갈, 처남의 갈등으로 재산의 손실이 있고 여명은 재원을 의미할 수 있으며 월주 편재는 타인으로 인하여 손해를 보거나 여자친우나 첩으로 문제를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자일주 여자분이 임인운을 만나 편재와 편인운을 보면 편인인 식신이 편인이 식신을 극함으로 사업에 실패하고 아들이 유산이나 낙태나 자녀의 유고를 겪을 수 있으며 경제적 어려움은 편재가 제지하고 기술 예능이나 지략으로 성공할 수 있고 부업이 가능하나 대규모 사업은 실패하고 여명은 맞벌이로 고생하고 또는 부친의 도움으로 질병을 고치고 생활이 윤택해지고 재원이 열려 무의도식을 청산하고 경제활동을 하고 편인으로 지연된 사업이나 사기나 배신으로 어려운 사업이 성, 성공하기 시작하고 아버지의 도움으로 투기지에 성공하고 월주 편인이면 금전운이 있으나 불안함을 느낌으로 부업은 금물이고 이성 문제도 실패수가 있으며 여명은 평생 독신일 수 있거나 호생남을 만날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자일주 여자분이 임인운을 만나 편재와 편관을 보면 편, 신약인 사람은 횡재 후에 세금 부담이 있고 밀수, 도박, 마약으로 입건되거나 투옥되거나 첩으로 인하여 공직에서 사임하거나 간통으로 입건될 수 있고 부친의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본인이 잔재를 앓거나 신왕인 사람은 사업에 성공하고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명예직으로 추대되어 권세와 재산을 누리고 재산으로 애정행각을 벌이고 부친의 재력으로 결혼하고 난삽한 남성관계를 갖거나 첫사랑과 결혼을 하거나 월지 편재는 부친 문제와 남편 문제로 고생하고 상업이나 공업 계통에 종사하고 월주 편관은 여형제로 인하여 재산 문제가 발생하고 재성이 또 있으면 이성 문제가 발생하고 간합이 되면 좋고 월주에 양인이 있으면 더욱 좋은, 좋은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갑자일주 여자에게 갑인, 병인, 무인, 경인, 임인운이 육십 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